총 비용을 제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할부 리스 렌터카로 지금 계산을 했습니다. 그런데 할... 안녕하세요. 오토브릿지의 김 팀장입니다. 저희가 신차 에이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어떠한 구매 방식으로 차량을 구매하는 게 가장 유리한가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세요. 일반적으로 알려진 방법이 할부, 리스, 장기 렌트가 있겠죠. 그리고 뭐 현금 일시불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기도 하고요. 우리나라는 자동차 금융이 굉장히 발달된 나라예요. 아무래도 자동차를 직접 생산하는 국가가 그렇게 많지가 않죠. 뭐 미국, 일본, 중국, 한국, 독일, 프랑스 요 정도 자동차를 직접 생산하는 국가가 될 거예요. 아무래도 한국이 자동차를 직접 생산하는 국가다 보니까 이런 자동차 구매 금융 상품도 굉장히 발달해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 자동차 금융이 발달해 있다는 거는 자동차를 구매하기가 조금 더 쉬워졌다는 얘기겠죠. 이런 할부 리스 장기 렌트가 없었다면 고객들은 현금 일시불로만 차량을 구매를 해야 되는데 최소 뭐 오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의 그런 금, 금액을 일시불로 내서 차량을 구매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겠죠. 할부와 리스, 장기 렌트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가격이 저렴하냐. 어, 리스나 장기 렌트는 사업자들한테 유리하고 일반 직장인들은 할부가 유리하다. 보통 이렇게들 알고 계세요. 과연 할부, 리스, 장기 렌트가 어떤 게 진짜 유리한지 각각의 특징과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에 대해서 비교를 좀 일단 드릴게요. 자동차의 등록 용도라는 건 자동차 등록이 무엇으로 되느냐입니다. 그래서 장기 렌터카는 영업용으로 들어가고요. 리스나 할부는 자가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상품 종류는 장기 렌터카는 대여 상품, 대여 상품으로 자산이나 부채로 잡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산도 아니고 부채도 아닙니다. 그냥 빌려 타는 겁니다. 그리고 리스는 차량 대출 상품이에요. 부채로 잡힙니다. 이것도 일종의 대출이에요. 그래서 본인 이제 신용도에 영향을 주죠. 그리고 할부는 금융대출 상품이죠. 돈을 뭐 빌리는 그런 개념. 그러니까 리스는 자동차를 빌리는 개념의 대출 상품이고 할부는 돈을 빌리는 개념의 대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역시도 당연히 부채로 잡힙니다. 자, 소유자 어디 소유냐? 장기 렌터카는 렌터카사 소유죠. 그래서 자동차 등록증에 보면 렌터카사 이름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도 리스사 소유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등록증상에 리스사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할부는 당연히 고객명이죠. 자, 번호판은 영업용 번호판, 장기 렌터카는 하, 허, 호가 들어가고 리스는 자가용 번호판, 일반 번호판이 들어갑니다. 할부도 마찬가지죠. 어, 장기 렌터카는 자동차 보험이 렌탈료에 포함이에요. 그래서 할인이나 할증이 되지 않습니다. 사고가 나도 할증이 되지 않고 무사고라고 해서 할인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한테는 유리하고 어떤 분들한테는 불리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리스나 할부는 개별 보험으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할인이나 할증이 되겠죠. 보험 경력 기간이 많으시고 무사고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리스나 할부 상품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고요. 운전을 처음 하시는 분이나 나이가 어리시거나 또는 사고가 많으셨던 분들은 장기 렌터카가 좀 유리할 수 있, 겠죠. 계약이 만료되면은 장기 렌터카 리스는 인수나 반납 선택할 수 있, 고요. 할부는 뭐 처음부터 본인 소유였으니까 계약 말, 만료가 돼도 본인 소유죠. 그 다음에 이제 비용 처리라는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사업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장기 렌터카는 세금 계산서가 월 납입금, 자동차세, 보험료 모두 포함된 세금 계산서가 발행이 되고요. 리스는 월 납입금과 자동차세가 세금 계산서로 발행이 됩니다. 어, 뭐 경우에 따라서 자동차세를 별도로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보험료는 별도로 비용 처리를 하셔야 되고요. 할부는 자산 등재 후 자동차가 자산으로 들어간 다음에 매년 일정 금액이 감가되는 금액으로 비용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보험료와 자동차세는 각각 비용 처리가 되고요. 자, 비용의 계산 방법이에요. 비용의 계산 방법은 장기 렌터카는 보증금 또는 선납금을 넣으실 수도 있고요. 넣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스도 마찬가지로 보증금, 선납금 없이 영 원으로 진행이 가능하고요. 초기 비용 없이. 할부는 초기 비용이 무조건 들어가죠. 왜냐하면 취등록세 부분은 무조건 내셔야 되거든요. 이건 세금이거든요. 그래서 취등록세는 자동차 가격의 약 칠 퍼센트 정도 취등록세가 들어가신다. 그리고 공채, 할인, 그 다음에 뭐 번호판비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초기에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할부는. 자, 월 비용 계산은 뭐 당연한 거죠. 장기 렌터카는 렌탈료와 계약 기간을 곱하면 되고요. 리스는 리스료와 계약 기간을 곱하면 되고, 할부는 할부와 계약 기간을 곱하면 됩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그리고 보험료가 아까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장기 렌터카는 렌탈료에 포함되고 리스나 할부는 개별로 가입하셔야 됩니다. 자동차세는 장기 렌터카가 렌탈료에 포함되어 있고요. 어, 리스는 리스사에서 대신 납부를 하고 청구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할부는 개별적으로 납부를 하셔야 되고요. 잔존가치라는 게 있는데 잔존가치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어, 잔존가치가 장기 렌터카나 리스는 있고요. 존재를 하고 할부는 잔존가치가 없습니다. 총 비용을 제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할부, 리스, 렌터카로 지금 계산을 했습니다. 그런데 할부는 백이십 개월로 돼 있고 리스 육십 개월, 렌터, 장기 렌터카는 육십 개월로 되어 있죠. 이게 왜 이렇게 계산을 했냐면요. 잔존가치라는 게 존재를 한다 그랬잖아요. 리스랑 장기 렌터카는. 요게 뭐냐면요. 한마디로 차량을 이용하고 나서의 중고차의 가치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리스나 장기, 장기 렌터카는 중고차의 가치를 미리 제외하고 제외하고 남은 금액을 가지고 리스료나 렌트료를 책정을 합니다. 근데 할부는 그런 잔존가치라는 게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이제 가격 비교를 할 때 할부도 잔존가치라는 거를 계산을 같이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백이십 개월로 만들었습니다.
자, 할부를 백이십 개월로 끄는 다음에 실제로는 육십 개월만 이용을 하면 할부금이 남겠죠. 남은 할부금이 이 잔존가치랑 비슷하게 맞췄어요, 제가 금액을. 자, 이렇게 되겠죠. 자동차 할부 백이십 개월로 했을 때의 할부금과 남아있는 할부금 이자를 계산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육십 개월을 딱 썼을 때, 육십 개월까지 납부를 하셨을 때, 차량을 납 이용을 하셨을 때 남아있는 할부금이 삼천팔백육십삼만 원 정도가 남게 되죠. 나머지 리스나 렌터카는 육십 개월 이용하시고 잔존가치를 잡은 금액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가장 비슷하게 맞추려고 노력을 했어요, 조건을. 차량가는 육천팔백팔십만 원으로 일단 다 동일하게 했습니다. BMW 파이브 시리즈에 할인이 없는 금액으로, 일단 뭐 할인이 있지만 비용 비교를 하기 위한 거니까. 어, 할부는 등록세가 있다 그랬죠. 등록세가 오백 얼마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른 리스랑 렌터카와 비용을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일부 선수금을 좀 넣었어요. 그래서 육백팔십팔만 원, 육백팔십만 원 정도에 비슷하게 맞췄고요. 그 다음에 월 납입금을 그렇게 해서 산정을 해봤습니다. 할부는 칠십사만 삼천 원, 리스는 육십팔만 팔천 원, 렌트는 백만 원 이렇게 나오죠. 똑같이 육십 개월을 이용했을 때 할부는 남은 할부금이 삼천팔백, 리스는 삼천구백, 렌터카는 삼천사백 정도가 남게 되죠. 할부와 리스는 자동차세가 오 년간 이백사십사만 원이 들어가고요. 렌터카는 자동차세를 내지 않습니다. 렌탈료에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보험료가 이제 사람들마다 다르시죠. 보험료가 사람들마다 다른데 그냥 러프하게 잡았습니다. 보험료는 오 년치 보험료를 육백만 원씩 잡았습니다. 동일하게. 자, 보험료가 낮게 되면은 렌터카보다 더 할부나 리스가 유리해질 거고, 렌, 보험료가 올라간다면 반대로 렌터카가 더 유리해지겠죠. 렌터카는 보험료가 고정이니까요. 자, 그렇게 해서 계산을 했더니 자, 이런 <laughs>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리스 육십 개월이 가장 저렴한 걸로 나와요. 희한하죠? 할부가 더 저렴할 것 같은데 리스 육십 개월이 더 저렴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장기 렌터카 육십 개월이 가장 비싸게 나왔는데 요거 이제 조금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조, 리스랑 장기 렌터카는요, 어떤 캐피탈을 쓰느냐, 어떠한 견적으로 프로그램을 짜느냐에 따라서 이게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리스 육십 개월과 렌터카 육십 개월에서 렌터카가 조금 더 비싸게 나왔는데 저희가 직접 장기 렌터카 견적을 뽑게 되면요, 리스랑 거의 맞출 수가 있습니다. 물론 차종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렌터카가 어, 장기 렌터카 비싼데 이렇게 생각해 주실 필요는 없어요. 이건 예시니까. BMW 파이브 시리즈 오이공아이 육천팔백팔십의 견적서고요. 할부 견적서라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총 소요 비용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등록 비용 합계와 초기 납입금을 육백팔십만 원 정도에 맞췄어요. 취등록세, 공채, 증지대, 번호판대, 등록대행료, 어, 이렇게 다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요게 이제 리스 견적서입니다. 뭐 예시예요, 예시. 선수금 십 퍼센트 그 할부랑 비슷하게 맞추느라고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잔존가치가 오십칠 점 오 퍼센트, 삼천구백오십육만 원 들어갔죠. 그래서 이렇게 견적서를 뽑았습니다. 자동차세 별도고 보험료 별도죠. 그 다음에 리스료가 팔십만 원 나오는데 선납이 선수금으로 육백팔십 들어갔기 때문에 매월 납입금은 육십팔만 팔천 원이 되게 됩니다. 요게 이제 장기 렌터카 견적입니다. 선수금 똑같이 육백팔십팔만 원 넣었고요. 잔존가치가 오십 퍼센트죠. 그 다음에 보험은 이십육 세 이상 대물 일억 원, 그 다음에 면책금 삼십만 원짜리 보험으로 계약이 됩니다. 초기 비용 육백팔십팔만 원, 그 다음에 월 납입금은 백삼천 원 정도가 나오죠. 요거는 차종별로, 금융사별로 장기 렌터카의 월 납입금이나 총액이 다 다릅니다. 지금 이거는 예시로 저희가 보여드린 거고, 저희가 실제로 견적을 내게 되면은 장기 렌터카랑 리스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장기 렌터카라고 해서 특별히 뭐 비싸다 이건 아닙니다. 금리는 오 점 팔 퍼센트로 지금 계산을 한 거거든요. 어, 나는 내가 신차 할부 알아봤더니 금리 오 점 팔 퍼센트 아니고 뭐 사 점 팔 퍼센트던데? 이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신용이 좋으셔서. 그런 분들은 당연히 할부의 총액이 떨어지겠죠, 이거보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나는 육십 개월 할부를 했더니 총액이 이렇게 안 나오던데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 이 할부를 육십 개월로 하시게 되면은 당연히 월 납입금이 올라가죠. 백이십 개월보다 올라가고 육십 개월이 됐을 때 나만 할부금이 제로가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총 이자도 싸지게 되죠. 그러니까 총 금액도 낮아지게 됩니다. 이건 당연한 이치죠. 그런데 요거를 리스랑 조건을 똑같이 맞추게 되면 백이십 개월로 하시고 남은 할부금 삼천팔백을 똑같이 맞춰놓게 되면은 할부가 더 비싸다, 이런 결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어, 나는 육십 개월 후에 그런 잔존가치 같은 거 필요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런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리스 렌터카도 그렇게 맞춰드릴 수가 있습니다. 금액을 똑같이 맞춰드릴 수 있어요. 초기 비용 넣으시고 할부랑 똑같이 넣으시고 매월 리스료나 렌트료를 올리고 잔존가치를 낮추는 방식으로 설계를 하면 할부보다 리스나 렌터카가 결코 비싸지 않습니다. 오히려 프로그램을 짜기에 따라서는 더 저렴하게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살펴본 바와 같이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랑은 좀 얘기가 많이 다르죠. 할부가 가장 저렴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결코 그렇지만은 않다는 거. 그리고 실제로는 할부, 리스, 렌터카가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거는 아니라는 거. 그러나 프로그램을 짜기에 따라서 리스나 렌터카가 할부보다 더 저렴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질문하시는 것들이에요. 저희 열한 가지를 좀 나눠봤는데요. 요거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방법에 따라 의료보험료 상승과 관련이 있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의료보험료가 이제 직장 가입자인 경우, 직장 가입자 경우는 차량을 구입한다고 해서 의료보험이 상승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거는 그 보건복지부에서 내놓은 보-, 보도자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자고요. 과거에는 현재 자동차에 대한 보험료, 세대가 보유한 차량가액이 사천만 원 이상인 경우 차량가액, 취득가액, 차량 경우에 고려한 잔존가치 비율로 계산을 해서 등급을 매긴 다음에 점수당 금액을 올려서 건강보험료가 더 나오는 그런 게 여태까지의 기준이었죠. 그런데 자동차 보유에 대한 자동차세를 폐지한다라고 발표를 했네요. 구매 방법에 따라 의료보험료 상승과 관련이 있나요? 라는 질문에는 과거에는 이제 렌터카나 리스차가 의료보험료 상승이 되지 않는 그런 혜택이 있었는데, 어, 이제는 할부차도 의료보험료 상승이 되지 않으니 구매 방법에 따른 의료보험료 상승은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겠네요. 두 번째 질문이 이제 초보 운전에 장기 렌트가 유리한가요? 라고 여쭤보셨는데, 초보 운전에 장기 렌트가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도 있겠죠. 이거는 이제 보험료와 관련된 건데, 장기 렌트 같은 경우에는 면책금 삼십만 원만 내면, 건당 삼십만 원만 내면은 차량 수리가 가능하죠. 그리고 보험료에 할증이 없습니다. 그런데 할인도 없습니다. 무사고라고 해서 할인도 없습니다. 일반 자동차, 리스나 할부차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나지 않으면 보험료가 할인이 되죠. 다음 연도. 그 다음에 사고가 나게 되면은 할증이 됩니다. 본인이 선택하셔야 되겠죠. 난 초보 운전이지만 사고가 많이 날 것 같지는 않다. 나는 운전을 잘하기 때문에. 그러면 리스나 할부가 나을 거고요. 아, 난 운전 정말 자신 없어서 여기저기 다 어, 부딪히고 다닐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장기 렌트가 유리하겠죠. 세 번째 <laughs> 질문입니다. 하허호 번호판 양아치처럼 보이지 않을까요? 라고 <laughs> 질문 주셨는데, 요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하허호 번호판을 달린 왜 과학 오 호를 조심해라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즉 케이 파이브에 하허호 달린 차들이 운전을 굉장히 난폭하게 하고 뭐 이런 경향이 좀 있었어요. 어, 저도 좀 그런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는 대기업 임원분들이 하허호 렌트카를 많이 타세요. 특히 뭐 제네시스라든가 이런 차량이 회사에서 나오거든요. 회사에서 법인 차량으로 이용하는 차들이 하허호 번호판이 달리다 보니까 최근에는 하허 번호판이 달린 어떤 차들이 양아치처럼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고급차는 고급차대로 대기업 임원 느낌이 나고요. 아반떼급의 자동차라면 회사에서 지급한 차량이다 라는 어떤 그런 느낌이 있죠. 양아치처럼 보인다? 이거는 좀 옛말이지 않나. 최근에는 뭐 하호 번호판에 대한 어떤 편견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거의 많이 줄어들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번째죠. 리스 렌트료 부가세 환급이 되나요? 요거 질문을 주셨는데, 자, 요렇게 되죠. 렌트카 같은 경우에는 월 납입금 자동차세 보험료가 세금계산서가 발행이 된다고 그랬어요. 부가세 환급이 되면 좋죠. 그러나 기준이 있습니다. 경차나 구 인승 이상의 승합차인 경우에는 장기 렌터카나 리스를 이용하셨을 때 계산서가 발행이 된 만큼 부가세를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자동차인 경우에는 비용 처리는 가능하지만 부가세는 환급 받으실 수 없습니다. 현금 일시불이 이자가 없으니 가장 싼 것 아닌가요? 라고 이제 질문을 주셨어요. 총 비용으로 따져본다면 현금 일시불이 이자가 없으니까 당연히 가장 싸죠. 그러나 우리는 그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하나의 재화를 선택했을 때 그로 인해 포기한 것들 중 가장 큰 것의 가치라고 나와 있죠, 정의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요, 자동차를 살 현금을 가지고 다른 거를 구매할 수도 있고요. 뭐 예를 들자면 부동산을 구매할 수도 있고 투자를 할 수도 있겠죠. 또는 그걸 가지고 뭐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고를 구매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 재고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윤이 많이 남으시는 사업자라든가 가치가 오르리라 예상이 되는 부동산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 또는 가치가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주식이라든가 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구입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 구입 자금을 포기하고 자동차를 구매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현금 일시불이 반드시 가장 저렴하다라고 이야기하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사고 이력으로 자동차 보험료가 높은데 무엇이 유리한가요? 당연히 장기 렌트가 가장 유리합니다. 자동차 보험료가 높으니까요. 이거는 어, 너무 당연한 얘기인 것 같아요. 장기 렌트가 가장 유리합니다. 자, 개인이나 직장인은 할부가 유리한 것 아닌가요? 어떠셨나요? 총 비용을 계산해 보셨을 때 할부가 가장 유리하셨나요? 저는 반대입니다. 경우에 따라서 리스나 렌트카가 더 저렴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할부가 더 저렴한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막 차량을 십 년 정도 보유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 십 년 이상 보유하고 계실 분들은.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리스나 장기 렌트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잔존가치란 게 이해가 안 갑니다. 잔존가치 앞에서 설명드렸죠. 잔존가치라는 거는 남아있는 가치, 차량을 이용하고 남아있는 가치, 또는 할부인 경우에는 할부금을 내고 남아있는 할부금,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스를 육십 개월 이용을 하시고 잔존가치가 삼천구백오십육만 원이 남았어요. 자, 이 차량이 중고차를 판매를 할 때 삼천구백오십육만 원보다 더 받아요. 예를 들면 한 사천오백 정도 받아요. 그럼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까요? 이 차에 설정되어 있는 잔존가치보다 실제 잔존가치가 더 높기 때문에 차량을 인수하시고 차량을 되파시는 게 낫겠죠. 자, 그 다음에 중고차 가격이 삼천구백만 원이 안 나와요. 뭐 삼천오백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와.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실제 잔존가치가 설정된 잔존가치보다 낮기 때문에 차량을 반납하시는 게 유리하겠죠. 리스나 장기 렌터카가 좋은 점이 이렇게 이용을 하고 나서 본인이 선택할 수 있다는 것 역시도 굉장한 장점입니다. 그러나 할부 같은 경우는 어때요? 남아있는 할부금이 삼천팔백만 원이 고정이죠. 이거는 무조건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중고차 가격과는 상관없이 무조건 납부를 하셔야 되는 금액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자동차 할부가 조금 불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리스 렌트는 중도 해지 시 위약금이 너무 큰 것 아닌가요? 아, 이거 굉장히 좋은 질문입니다. 자동차 할부는요, 중간에 제가 해지를 하고 싶을 때, 내가 목돈이 생겨서 갚고 싶을 때, 또는 차량을 판매하면서 이 할부금을 정리를 하고 싶을 때 중도상환 수수료라는 게 있죠. 할부금은 중도상환 수수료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대출이나 할부 상품을 이용을 했을 때 이렇게 기간별로 중도상환 수수료율이 다르게 됩니다. 그런데 보통은 남아있는 원금의 뭐 일 퍼센트나 이 퍼센트 정도 나오죠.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금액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중도상환 수수료는. 그러나 아주경제 뉴스에 나온 거죠. 보통은 어떻게 내냐면 잔여기간이 삼 년 이하면 사십 퍼센트, 뭐 이 년 이하면 삼십 퍼센트, 일 년 이하면 이십 퍼센트, 육 개월 이하면 십 퍼센트 이런, 이런 식으로 해지 위약금이 나온다는 거예요. 리스료의 사십 퍼센트다, 엄청나죠? 삼 년 이하로 이용하시고 만약에 중도 해지를 하시게 되면 중도 해지 수수료가 엄청나게 나오게 됩니다. 이거는 할부 대비 굉장히 불리한 조건이죠. 그리고 장기 렌트도 마찬가지로 중도 해지 시 중도 해지 수수료가 이렇게 이 정도 나오게 됩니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너무 큰 것 아닌가요? 중도 해지 수수료가? 맞습니다. 저도 이거는 좀 불만스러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만약에 리스나 렌트 상품을 쓰다가 내가 중도에 해지를 하고 싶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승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리스나 렌트카를 승계하는 거예요. 그대로. 요거에 관련돼서는 제가 영상을 한번 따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도 해지 위약금은 굉장히 크지만 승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중고차 판매 정도의 어떤 손해만 생각을 하시면 어, 리스 렌트카도 중도에 큰 손해 없이 승계가 가능하다는 거, 이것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행거리가 많으면 어떤 게 유리한가요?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주행거리가 보통 연간 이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해서요, 이만 킬로미터보다 주행거리가 많다 그러면 리스나 장기 렌터카가 저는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만 킬로미터가 이하다 그러면 할부나 리스, 장기 렌터카 모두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주행거리가 많을 것 같으면은 약정 주행거리를 이만이 아니라 삼만, 사만으로 책정을 하면 됩니다. 렌트료가 조금 올라가는 대신에 차량의 감가랑은 무관하게 차량을 반납할 수 있죠. 근데 이제 할부차 같은 경우에 차량 주행거리가 너무 많으면 중고차 매입가가 너무 많이 떨어지게 되니까 오히려 불리한 경우가 있죠. 주행거리가 많으면 리스나 장기 렌터카가 더 유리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리스 렌트는 소득공제가 안 된다던데 라는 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리스 렌트는 소득공제가 안 됩니다. 할부금은 소득공제가 되냐? 할부금도 소득공제가 안 됩니다. <laughs> 자동차에 관련된 건요, 소득공제가 모두 안 됩니다. 자, 소득공제가 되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언제? 중고차를 구매했을 때. 중고차를 카드로 구매했을 때 소득공제가 가능합니다. 그 외에 리스, 렌트, 할부, 신차 구매 시에는 모두 소득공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십시오. 할부, 리스, 장기 렌트에 견적이 필요하신 분들, 신차의 견적이 필요하신 분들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가장 유리한 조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